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기업에 종사하고 있으나 수중에 돈은 없고 빚만 8천만 원인 소시민입니다. 그러나 항상 긍정적으로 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남에게 이를 전파하고자 하는 왕초보입니다. 아직은 왕초보이나 여러가지 인사이트를 통해 초보가 되어 저 같은 왕초보들의 성장을 위해 정보를 주고자 유튜브를 시작하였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 드렸던 현재 두 달째 하루도 빠지지 않고 헬스장을 나가고 있으며 다이어트에 성공 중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성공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다이어리를 작성하고 계시나요? 제가 즐겨보는 체인지 그라운드에서 최근에 다이어리를 출시하였더라고요. 삶을 정말 치열하게 살고 있고 어느 정도의 성공을 이루어본 사람에게는 다이어리로 하루의 계획을 작성하고 이를 이루었는지 확인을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저의 이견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와 마찬가지로 초보자 또는 왕초보들은 다이어리를 사용하는 데 익숙하지 않으며 역시나 작심삼일이 되기 쉽습니다. 자, 이제 데일리 루틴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방법, 꿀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당근과 채찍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세분화하기입니다. 먼저 다들 당근과 채찍은 살면서 누구나 들어본 얘기일 것입니다. 저희 모두 알게 모르게 이 방법을 사용 중일 것이라고 봅니다. 무언가 시작함에 있어 목표 달성에 당근을 걸어두고 시작할 때가 아주 많습니다. 이걸 달성하면 난 나에게 무언가 선물을 줄 거야 라고 말이죠. 다이어트를 예를 들자면 평소에 정말 사고 싶은 브랜드 옷이 있는데 지금 입으면 나에게 맞지 않는 옷이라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저걸 꼭 사서 입어야지 하는 게 바로 당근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채찍을 두려워하는 인간 본연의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들 아무것도 시작을 하지 못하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만약에 책을 쓰겠다고 결심하였을 때 나는 책을 써도 아무도 출판해 주지 않을 거고 만약 책을 낸다고 해도 아무도 내 책을 사지 않을 거야 라는 자기 합리화를 통해 이를 시작하지 못하게 되죠. 이때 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채찍입니다. 채찍은 내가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합니다. 흔히들 사용하는 방법이지만 멘탈만 잘 유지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자부합니다.
바로 남들에게 시작하기 전에 난 언제부터 이걸 시작할 거고 만약 이를 어기게 된다면 내가 가지게 될 당근을 남들에게 나누어 주는 겁니다. 만약 금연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금연을 남들에게, 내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부터 이걸 시작할 거야 라고 하면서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투명한 저금통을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흡연을 할 때마다 걸리면 거기에서 어느 정도 일정 상금을 남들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금액은 내가 원하고자 하는 당근과 비슷한 값 아니면 또는 똑같은 값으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두 가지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데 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혹시 보셨나요? 오징어 게임에서 참가자들이 이 참가에 대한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상금이 아주 투명한 볼 안에 머리 위에 천장에 돈이 막 쌓여 있습니다. 그걸 보게 되면서 참가자들이 훨씬 더 열정적으로 시합에 참가하게 되고 동기부여가 엄청나게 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저도 똑같이 투명한 저금통을 통해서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 항상 이를 지키지 못할 경우에 이 상금이 남에게 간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채찍을 만드는 겁니다. 이는 굉장히 좋은 방법으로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이고 지금까지 2달째 헬스를 계속 나가고 있는 방법입니다. 영상을 찍는 경험이 얼마 되지 않아 제가 분량 조절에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 세분화하기라는 항목은 다음 시간에 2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제 얘기가 좀 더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